오늘 오후 예배 찬양 예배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탄 전 어 이제 오후 예배 드리고 또 이 부에 행사가 있어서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있어서 조금 어 이렇게 좀, 네, 좀 활기가 찬데요. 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쁨으로 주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드리겠습니다. 이 땅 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고난과 고초를 겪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구주 예수님의 성탄의 찬양을 올려드리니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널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밝은 빛으로 세상을 비추시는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치며 기쁨의 주님을 찬양합시다. 기뻐하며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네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 땅과 하늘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 우리 주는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사절 찬양합시다. 새벽별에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노래하며 행진하여 노래하며 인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 다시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죄와 슬픔 사라지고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 다시 한번 승리하신 주님의 이름 찬양합시다. 죄와 슬픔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기쁨으로 이 세상에 오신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다시 한번 예배하며 나아갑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 다시 한번 예배하는 마음으로 나아갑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께 거룩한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내 마음 완전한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다시 한번 가사를 묵상하며 나아갑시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세상을 빛으로 밝히시는 구주 예수님, 기쁨의 구주 탄생을 전파하는 제자의 삶 되게 하시고 주의 빛을 전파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더욱 기쁘게 기쁨의 주.
찬송가 부르실 때 찬송가 백십오 장, 통일 찬송가 백십오 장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옹교예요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유치부 부장으로 섬기고 계신 노성진 안수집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빛이 없어 어둠 가운데 고통받고 있던 우리에게 참빛으로 사람에게 소망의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참빛으로 세상에 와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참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살려고 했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빠져 탕자처럼 살았던 우리 모습을 회개하오니 죄에서 돌이켜 방황을 멈추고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은혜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언할 수 없는 사랑의 선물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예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밝히 드러났사오니 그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간직하고 생명 주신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이 기쁨을 알지 못하고 참 빛 되신 주님을 모른 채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도 빛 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먼저 주님을 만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은혜 또한 날마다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에도 평화의 왕이신 주님이 기쁜 소식이게 하시고 가난하고 억울하고 학대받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이에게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시선이 머무르는 곳에 성탄의 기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우리 예천교회 유아 유치부부터 고등부에 이르기까지 교회 학교 학생들이 성탄을 기뻐하며 준비한 여러 순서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학생들 이를 통해 믿음이 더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로 자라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정근우 목사님 평화의 왕이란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 충만한 은혜 허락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섬김의 왕으로 오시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신약 성경으로 삼백팔십구 쪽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 이 시간은 어, 교육부를 담당하시는 정근우 목사님 나오셔서 평화의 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실 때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아, 너무 우리 교회 점식사가 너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그 기쁨을 어, 한 기념하고 그 기쁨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모인 이 자리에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 성도님들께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아이들이 정말 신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어, 그리고 믿음의 어르신들과 함께 전 세대가 함께 어우러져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참 복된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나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 천사들이 목자에게 나타나 예수님의 그 탄생 소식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목자들의 그 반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중요한 사실 몇 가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모든 백성을 향하여 기쁜 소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되시는 소식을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 모든 백성을 위한 소식, 이것은 신분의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재물의 많음과 적음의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당시에는 유대인들을 위한 모든 백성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전 인류를 포함하는 모든 백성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 뜻하는 그런 모든 백성이 되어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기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향하여서 큰 기쁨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기쁨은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런 소식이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한 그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구원자가 나타났다는 소식에 매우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 기쁨은 단순히 일시적으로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러한 참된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 관계를 회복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에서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은 분명히 예수님에 의해서 기쁨이 되는 것이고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의 소식은 전 인류를 향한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이 땅에서 어떠한 일을 행할 것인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참 독특하고 중요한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향하여서 구주, 그리스도, 주 이렇게 표현하는, 한 번만에 표현하는 구절이 본문에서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알려주는 말씀으로서 예수님은 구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죄로부터 인류를 구원할 시 구원자라는 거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리, 그리스도 메시아, 즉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을 위하여서 위대한 예언자로, 그리고 자비로운 대제사장으로, 그리고 영원한 왕으로 기름을 부음 받은 자로서 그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메시아, 즉 우리의 위한 영원한 왕이 되시고 예언자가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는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기름을 부음받은 대제사장으로서 그리고 예언자이며 영원한 왕이신 그리스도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서 일을 하셨으며 그리고 이 땅에 하늘의 평화가 임하기를 바라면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 번째로 기쁜 소식에 대한 반응입니다. 먼저 천사들의 반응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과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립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시고 부유함이 있었고 그리고 그 가진 주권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 낮고 낮은 곳에 오신 것에 대해서 아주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 낮은 곳에 보내시고 그리고 좋은 집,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구유에 누이시게 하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매우 놀랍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세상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경배하며 찬양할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이 모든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그리고 그 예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목자들의 반응입니다. 목자들의 반응 역시 매우 긍정적입니다. 매우 놀라운 경험을 하였습니다. 천사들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빛을 경험합니다. 무서워서 떨면서 스스로 믿지 못할 경험을 통하여서 숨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놀라운 경험을 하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흥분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요셉에게 자신이 들었던 천사들로부터 들었던 그 메시지를 전하게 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보고 찬양과 경배를 올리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에게 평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평화는 하나님께서 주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신 사람들을 의미하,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그 복음에 그 하나님의 은혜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그 긍정적으로 반응하여서 그것들을 나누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마치 천사들과 목자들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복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반응하여서 이 기쁘고 복된 날 이웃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며 그들과 함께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계 일 차 대전이 발생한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벨기에 이프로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영국군과 독일군이 치열하게 전쟁을 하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습니다. 독일군의 한 병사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양을 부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세웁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영국군과 독일군은 상급부대 간부들에게 모르게 자기들만의 비밀 협정을 맺어서 휴전을 가집니다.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독일군과 영국군들이 함께 모여서 음식을 먹고 나누며 이야기하고 사진도 찍고 축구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성탄절이 지나고 나서도 그들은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소문이 주변으로 퍼져나가서 약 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그 지역에서 십만 명이라, 십만 명이라는 병사들이 상급부대 모르게 그들만의 휴전을 가지고 전쟁을 하지 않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전쟁 중인 나라가 있습니다. 크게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게는 각 지역에서 크고 작은 분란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즐거운 날을 맞이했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화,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 낮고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즐거워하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사랑을 나누며 이론에서 추운 겨울이 마치 따뜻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성탄절의 그 본래의 의미를 잊은 채 자신의 이익과 유익과 그리고 즐거움을 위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사들과 목자들처럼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나아가서 성탄절의 본질을 전하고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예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참된 평화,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한 시점 세계에서는 전쟁과 분쟁, 기근과 가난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을 통하여서 주의 사랑이 이 지역과 나라에 가득 차게 하옵시고 주를 통하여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아, 이 시간에 이임 목사님 나오셔서 교회 소식 전하심으로 일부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쟤네들 때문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교회 소식 뭐 다른 부분은 다 참고하시고요. 김옥기 은퇴 권사님 성경 읽기 십 독째 개인적으로 전체로는 천삼백칠십사 독. 지난주 김정일 청년 새가족. 그 내일 성탄절 예배 오전 열한 시, 열한 시 한 번만 합니다. 몇 번 하냐고 질문하지 마세요. 예, 열한 시에 모두 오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요 소식 끝입니다. 이제 이 부 순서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